안녕하세요. 소비자 채널의 소비자입니다. 어, 이번 시간에는 동검별 무기 강화 진행해 보려고 하고 있고요. 어, 이 프로젝트, 프로젝트라고 하기엔 좀 그런데 좀 이거 준비하느라 좀 오랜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. 어, 그 전에 좀 살펴보자면은 이렇게 삼 트 어, 실패를 했었고요. 그래서 이어서 바로 네 번째 try 어, 준비를 해봤습니다. 하, 네, 백팔십팔 stack 삼 점 구 퍼센트고요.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 번째 try. 하... 네, 이어서 바로 다섯 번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. 아, 아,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.
네, 어, 저번 영상처럼 저렇게 이제 총 다섯 번 질렀고요. 그래서 오늘 또 이어서, 어, 좀 의상상자가 좀 많이 모여가지고 그냥 더 모으려다가 바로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 먼저 재료 먼저 준비를 하고요. 어, 총 일 트당 의상상자 아홉 개 정도, 어, 들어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총 삼천육백칠십 개, 어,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약 일, 어, 한 트 하는데 약 비용은 오십사억 정도. 네, 일단 확정력 소환하고요. 어, 저번에 질렀던 것보다 좀 stack을 좀 올렸습니다. 백구십사 stack이고요. 이번 사 퍼센트 맞추고 어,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제발. 일 트당 오십사억입니다. 여섯 번째 try. 제발, 제발, 제발. 와, 너무 쉽게 터진다. 자, 일곱 번째 try. 아, 어, 아, 이 크론석이 제가 잘못 계산했네요.
A few moments later.
네, 다시 크론석 사가지고 왔습니다. 삼천육백칠십 개, 백구십사 stack, 사 퍼센트입니다. 여덟 번째 try. 제발. 네, 한번 fake 주고 다시 제발, 제발. 아, 안 돼. 내 돈.
Later.
네, 아, 찐막입니다. 이 창고 다 털었고요. 돈 없습니다. 이제 진짜 마지막.
아, 안 돼.
Many months later.
원래 정가를 하려고 했는데 그냥 상남자처럼 그냥 있는 옷 다 지르고 다시 모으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삼천육백칠십 개 그냥 바로바로 사가지고 어, 사면은 칠십사억이에요. 의상상자 말고 그냥 상점에서 사면 칠십사억입니다. 한, 한 번 try 할 때마다. 열 번째 try 가겠습니다. 제발 제발 제발. 아, 아, 안 돼. 아, 뭐 삘이 왔습니다. 이제 성공할 것 같긴 한데 하, 칠십사억 또 지르겠습니다. 아, 제발 성공해라. 차라리 정가 할 걸 그랬나요, 이거? 하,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지르겠습니다. 자, 열한 번째 try 가자, 제발. 제발. 뭐야, 대박. 와, 내가 동검별이라. 와, 미쳤다. 아, 열한 번째 만에 제 이름 박았습니다. 소비자 동검별 띄었습니다. 와, 진짜 꿈만 같네요. 와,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